안녕하세요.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볼 코인 이제 밀크코인입니다. 일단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에서가 어떻게 보면 매수를 하기 딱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여라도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400원 부근까지밖에 안 빠질 거고 이 밑으로는 거의 빠지지 않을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매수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이제 1차적인 목표가는 한 600원에서 650원 부근, 이 부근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자리에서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밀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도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오히려 상승을 할 때는 정말 무섭게 상승을 하는 이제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이제 오히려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구간에서도 보시는 것 같이 오히려 장이 안 좋을 때 당연히 빠졌던 부분이었지만은 상승을 할 때에는 누구보다도 이제 계속해서 좀 상승률을 좀 보여주었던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계속해서 좀 상승률은 항상 이제 수익권은 주고 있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밀크 같은 경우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고 하셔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400, 이제 일단은 지지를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구간이 400원 부근이기 때문에 이 부근만 벗어나지 않는다고 하면은 말씀드린 것 같이 최소 800원 부근까지는 보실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밀크 같은 경우 단기 시각으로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